네, 안녕하세요. 스케이트, <clears throat> 네, 스피드스케이팅 선수 이상화입니다. 어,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방송사, 신문사, 신문사 관계자님들 먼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모두 예상하셨듯이 제가 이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 스케이트 선수로서의 <clears throat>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자 해서입니다.
네, 이상화 선수가 아무래도 오늘 개인의 은퇴식인 만큼 감정이 좀 북받쳐 오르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 눈물 좀 닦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고 싶은 말을 어떻게 잘 정리해서 말씀드려야 할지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어, 너무 떨리고 제대로 전달이 안 될 것 같아서, 어, 간략하게 정리해서 준비한 글을 대신하는 걸로, 어, 대신하겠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열다섯 살 때 처음 국가대표 선수가 되던 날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어, 이천육 년 토리노 동계올림픽 때 팀 막내로 참가하게 되어서 정신 하나도 없이 그냥 빙판 위에서 넘어지지만 말고 최선을 다하자라고 다짐했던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칠 년이 지났네요. 저도 이제 선수로서나 여자로서 꽤 많은 나이가 되었네요. 어, 십칠 년 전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루어야겠다는 저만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어, 첫째 세계선수권 대회 우승, 둘째 올림픽 금메달, 그리고 셋째 세계 신기록 보유. 이 세 가지를 꼭 이루고 싶다고 마음 먹었고 할 수 있다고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어, 분에 넘치는 국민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 덕분에 제가 십칠 년 전에 세웠던 목표는 다행히 다 이룰 수 있었습니다. 목표를 다 이룬 후에도 국가대표로서 국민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에 힘입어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다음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어, 하지만 저의 의지와는 다르게 항상 무릎이 문제였습니다. 마음과는 다르게 몸이 따라주지 못하면서 이런 몸 상태로는 더 이상 최고의 기량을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수술을 통해 해결하려고 했지만 수술 후엔 선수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힘든 재활 및 약물 치료만으로 제 자신과의 싸움을 계속했지만 제, 모-, 제 몸은 원하는 대로 따라주지 않았고 스케이트 경기를 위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한 채 제 자신에 대해 많이 실망했습니다. 하여 저는 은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어, 조금이라도 더 좋은 모습으로 기억해 줄 수 있는 위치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싶습니다. 어, 항상 빙상여제라 불러주시던 최고의 모습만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비록 스케이트 선수로서의 생활은 오늘 마감하지만 국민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게 개인적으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 순간이 지나고 당장 내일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걱정이 됩니다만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다른 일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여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동안 주셨던 많은 사랑과 응원 평생 잊지 않고 가슴속에 새기며 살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